여러분, 평화로운 아침입니다. 근데 우리 아가들은 왜 이렇게 앉아있는 걸까요? 야, 은고마 이리 와, 은고마! 가네. 우리 애들은 왜 이러는 걸까요? 사실은 말이죠. 얘네들이 아침에 이제 저하고 눈이 마주치고 나니까 놀아달라고 이 난리를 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같은 경우는 공이 있는 위치에 가서 막 짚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당연히 얘네들은 야, 아침 일어났는데 우리하고 놀아줘야지, 뭐하냐 너, 이런 말입니다. 근데 사실 우리 마음은 좀 달라요. 제 마음은 놀아주기 싫은 게 아니라 좀 이따가 산책을 나갈 거. 야, 개 유튜브 찍는데 개가 한 마리밖에 없으면 어떡하니? 아, 미니미는 저렇게 카라 쓰고 있는 게 코에 뭐 코를 자꾸 비벼서 지금 뭐, 아니 개가 없어, 한 마리도 없어. 야, 야, 오리 이리 와봐, 오리. 오리 이리 와봐. 지금 우리가 공 앞에 가서 계속 짖고 있어요. 오리 이리 와봐, 오리. 오리. 아휴, 정말. 야, 팬더 너라도 와, 이리 와. 야, 개 유튜브인데 개가 없어. 빨리 와, 빨리 와. 팬더 이리 와. 오리 이리 와. 오리 이리 와, 오리. 야, 흑곰. 야, 흑곰이가 왔다. 아우, 우리 흑곰이. 어? 민정님이 좋아하는 흑곰이 왔다. 흑곰이도 지금 빨리 저기, 어? 공항, 마음은 콩밭에 있어요. 공에 있어, 공에. 야, 이 녀석들. 아니, 그러니까 좀 있으면 산책 갈 텐데, 얘들아. 애들, 개가 없어, 다시. 야, 오리야, 오리야, 짖지 좀 마. 저기 아침부터 이거 민폐야. 아휴, 이래서 내가 진짜 뭘. 그래서 그냥 관두고 전화 찍으렵니다. 아. 여러분. <laughs> 아침, 개가 왔다. 우리, 야, 흑곰아. 아이, 가. 다시 저. 아, 여러분, 아침에 가뜩이나 못생겼는데 아침엔 더 못생겼다. 뭐 이런 얘기인데. 어쨌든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 안녕, 여러분. 아우.